이사 견적, 업체마다 차이가 큽니다. 팩봇은 견적 사원의 주관이 개입되지 않습니다. 잘못된 견적은 직원들에게도 영향을 줍니다. 과도한 작업량에 불친절과 피로가 쌓여 결국 고객 불만으로 이어집니다. 시간에 쫓기고 인력은 부족하다 보니 포장이 부실해지고 파손까지 발생합니다. 고객의 소중한 가구와 가전이 한순간에 망가질 수 있습니다. 추가 비용이 동반되는 경우도 다반사입니다. 결국 고객은 추가 비용과 손해를 감수하게 되고 작업자는 과로와 스트레스로 지쳐갑니다. 문제의 원인은 잘못된 견적. 그래서 결국은 팩봇입니다. 팩봇이 산출하는 투명한 견적, 합리적인 가격과 그리고 신뢰할 수 있는 프로패커팀이 함께합니다.
이사 준비, 걱정 많으시죠? 업체마다 다른 불투명한 견적, 예상치 못한 추가 비용, 복잡한 계약 절차까지. 이제는 고민하지 마세요. AI가 만드는 투명한 이사 서비스, 팩봇. AI가 직접 짐의 부피를 계산해 숨겨진 비용 없는 투명 견적을 제공합니다. 또한 24시간 AI 에이전트 상담으로 궁금한 점을 언제든 해결할 수 있습니다. 계약 과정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표준약관 기반 전자계약으로 공정하고 안전하게 진행되니까요. 네이버도 주목한 바로 그 서비스, 팩봇 이사 견적 서비스. 이제는 불안이 아닌 신뢰의 이사, 팩봇과 함께하세요.